할렐루야. 오늘 로마서 일 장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로마서 말씀 시작할 텐데요. 어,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죠. 당시 로마는 세상의 중심 국가였고 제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유혹이 많은 도시였고요. 어, 그래서 크리스찬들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바울이 기독교의 기본 핵심 진리를 잘 전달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기본 기초를 쌓고자 하는, 탄탄히 쌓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로마서를 꼭 읽어야 하는 그런 성경이죠. 오늘 일 장에서 강조하고 있는 내용은요, 참 크리스찬인지 아닌지 나타낼 수 있는 그 여부는 결국 그들의 삶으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 봅니다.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자, 당시에 로마 교회의 성도님들이 로마 사회에 참 바른 삶의 모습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당시 로마가 부유함으로 인해 영적, 도덕적으로 타락한 사회였고, 그걸 걱정하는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찬들의 상대적으로 바른 삶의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도전을 받았고, 그것이 그 로마 사람들에게 전도의 계기가 되었던 것이죠. 그 당시 타락한 사회 분위기와 또한 영적 분위기가 어떤지를 알 수 있는 구절이 나옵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입니다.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자, 그러니까 동성애가 그 당시에 만연했다는 것이고, 그 사람들의 마음의 공통점은 하나님을 거부했다라는 것이 또 바로 이어지고 있죠. 어, 하나님은 분명히 동성애에 대해서 그릇된 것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도 하나님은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심판을 하셨고요. 자, 그럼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면서 이런 비성경적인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어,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죄는 미워하되 사람을 미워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모습이 분명, 그들의 삶의 모습이 분명 잘못된 것임을 말할 수 있어야 하고 바른 방향으로 권면해야 하지만, 그렇다고 한편으로 그들을 미워하거나 해서는 안 되는 것이며, 어, 마땅히 구원받아야 할 귀한 영혼들임을 알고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죠.
아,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 왔을 때 사람들이 그 여인을 돌로 치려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어떻게 할까 물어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요한복음 팔 장 칠 절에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들 중에 죄가 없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걸 예수님이 아셨겠죠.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자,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는 누구도 다른 사람을 정죄할 자격이 없는 겁니다. 그 몫은 하나님께 있고요. 우리는 오직 사랑하고 품어줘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동성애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그릇된 성적 방향을 옳다고 주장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치유하심을 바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선하고 바른 영향을 끼치기 위해서는 정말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를 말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준은 오직 말씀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크리스찬들은요, 내가 지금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늘 말씀에 비추어서 체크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말씀보다 내 생각이 앞서지 않고, 또 그렇다고 해서 말씀에 내 생각이 너무 뒤처지지도 않고, 말씀에 함께, 어, 말씀과 함께 걸어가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말씀, 예수님께서 전하신 십자가 복음, 여러분 우리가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이 말씀은요, 진정 하나님 믿는 자에게 실제적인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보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진정 말씀이 주는 힘을 실제 삶에서 여러분 누리고 계십니까? 그리고 말씀이 주는 위로를 경험해 보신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말씀이 내 삶에서 진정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능력이다라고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믿는 우리는요, 오직 믿음으로 사는 것이고 말씀이 주는 힘으로 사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사는데 여러 가지가 필요하겠지만 정말 필요한 것은요, 오직 믿음입니다. 믿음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이런 말씀이 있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른 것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없고요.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데 그 믿음은 말씀을 들음에서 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어야 그 안에서 내가 세상을 살아갈 새로운 또, 또 다른 힘이 생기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그리고 내가 믿는 그 십자가 복음 자랑스럽게 여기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이 세상을 또 승리하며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많은 일들이 있고 많은 필요한 것들이 있겠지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말씀이며 그 말씀을 들으면서 순종하면서 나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세상을 이겨나가게 도와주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그 말씀이 주는 기준으로 바른 판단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의 많은 기준 앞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분명한 그 말씀의 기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